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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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가자. 자, 여기 인터뷰 한번 할까요? 아, 여기 지금 5명 몇 시에 오늘 운동 시작했습니까?
저희 6시 20분에 시작했습니다.
6시 20분. 자기 오늘 몇 시에서 도착했는데?
저 좀 제가 늦었습니다.
그럴 줄 알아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오늘 몇 시에 도착했습니까?
예, 6시 10분에 도착했습니다.
6시 10분. 와, 새우 잘 뛰시는데.
아, 예, 아닙니다.
기록 물어봐도 됩니까? 풀코스 몇 분 달렸습니까?
안 나갔습니다.
<laughs> 하프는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
1시간 48분이요.
1시간 48분. 좋습니다. 좋은 기록입니다. 어디서 왔습니까?
저 해운대에서 왔습니다.
해운대.
바로 옆에 왔어요.
해운대 어디?
저 해운대 역쪽에서 왔습니다.
해운대역. 오늘 몇 킬로 달리려고 하는데?
10km 어디 왔습니다.
10킬로. 자기는 한 12킬로 뛰라. 여기 한 2킬로만 더 뛰면, 얼굴에 살을 조금 덜 내면 진짜 미남이겠다.
아, 감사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저 25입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꽃미남으로 만들어지자.
네.
여기는 몇 살?
저 31입니다.
31. 결혼했습니까?
결혼 안 했습니다.
결혼하면 사모님, 아내분하고 같이 운동 나올 겁니까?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데리고 나와야 돼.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지금 시간은 6시 39분이고요. 날이 밝을 때까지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렇지만 바깥은 아직도 어둡습니다. 오늘은요, 달리기를 하고 부산에서 마라톤, 그러니까 마라톤에 커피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은 달리기하고 막바로 모임 장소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일요일이라서요, 웨이트 하지 않고 달리러 나갑니다. 어두워요. 지금 시간 6시 40분입니다. 아이고, 냉기가 싹 느껴집니다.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는 기분입니다. 깜깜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가자. 밝은 가로등, 그리고 새벽동이 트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굉장히 멋집니다. 1km 6분 10초. 지금 2인치 시합복 바지를 입고 달리고 있습니다. 나왔을 때는 추운데요. 1km 지나면서 이제 짧은 바지 입고 나오는 게 달리기 더 좋구나, 이런 상황입니다. 춥지 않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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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km 5분 49초. 하이, 하이. 3km 5분 35초. 자, 편합니다. 가자. 날씨가 추울수록 이 바다 풍경이 훨씬 더 멋집니다. 오늘은요, 일요일이 돼서 러너들을 많이 마주칩니다. 방금도 한 분이 인사했고, 한 너댓 분이 오늘 마주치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4km 5분 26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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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가자. 5km 5분 10초. 6km 5분 17초. 저 앞에 두 명이 달리고 있습니다. 7km 4분 55초. 하나, 바다 좋습니다. 8km 5분 2초. 하이. 여러분들이 해운대에 오시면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9km 4분 59초. 자, 여기 인터뷰 한번 할까요? 여기 지금 5명 몇 시에 오늘 운동 시작했습니까?
저희 6시 20분에 시작했습니다.
6시 20분. 자기 오늘 몇 시에서 도착했는데?
저 좀 제가 늦었습니다.
그래. 여기도 6명. 화이팅! 바람이 정면에서 붑니다. 10km 4분 59초. 하, 하, 하. 야, 저기 지금 수영복 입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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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11.2km. 날씨가 추울수록 바다는 훨씬 더 멋집니다. 아, 햇살 너무 좋다. 저희 바다 수영하시는 분들 보셨죠? 삼각 팬티에 찬물로 그냥 몸을 바닷물에 씻고 있습니다. 이분들도 바다 맞추고 오신 분들. 자, 다시 갑니다. 자, 가자. 12km 4분 58초. 정면 바람이 붑니다. 하이. 13km 5분 1초.
8, 14km 4분 55초. 초반에는 몸이 무거운데요, 10km 넘어가면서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운동거리를 최대한 늘려라. 춥지도 않고 달리기도 수월하고. 8, 8, 8, 8, 8, 8, 8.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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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8, 15km 4분 58초. 16km 4분 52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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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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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다시 가자. 8, 8, 8, 8, 8, 하, 하, 하. 1시간 28분 59초. 하, 17.3km 달렸습니다. 하, 확실히 겨울이 달리기가 수월합니다. 더 많은 거리를, 페이스를 더 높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만약에 여름이면 이렇게 못 달려요.
가족들은 다 자고 있습니다. 샤워하고요, 훈련일지 작성하고 모임 장소로 갑니다. 오늘 운동 잘했습니다. 샤워하고요, 훈련일지 작성하고 마라톤 앤 커피 모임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요, 최인호님 어제 모임 날짜인 줄 알고 내려왔더라고요. 9시에 도착했답니다. 10시까지 기다리는데 오지 않는다고 <laughs> 그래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최인호님 만나서 식사하고요. 저도 뭐 최인호 씨도 경주에서 빨리 왔는데 제가 늦게 갈 수 있습니까? 지금 시간은 9시 5분입니다. 모임 시간은 10시지만 한 40분, 50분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모임 장소에 왔습니다. 아, 햇살 좋습니다. 달릴 때는 추웠는데 지금 한 9시 반 정도 되니까요, 날씨가 좋습니다. 자, 여기 올라가 있습니다.
중반, 후반 40대 넘어서도 언제 고꾸라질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대표님처럼 롱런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래. 그 이해해요. 서브3닷컴에 한참 있다가 서브3 해갖고 지금 또 억수로 잘하더라고. 뭐 상대적이지. 어떻게 보면 어떤 고수가 그랬겠지.